안녕하세요. 파이어유 이사원입니다. 오늘의 코인 시황과 해외 증시 소식 전해드립니다. 먼저 이더리움입니다. 크립토퀀트에 따르면 최근 바이낸스의 이더리움 보유량이 눈에 띄게 늘었지만 공급의 대부분은 여전히 유동성이 낮은 상태로 묶여있어 장기 강세 구조는 여전히 견고하다는 평가가 나왔습니다. 특히 고래들의 움직임이 두드러집니다. 글래스노드 자료에 따르면 1만 이더리움 이상 보유한 지갑군의 30일 순 유입량이 220만 이더리움을 넘으며 이번 랠리를 주도했습니다. 단기 매도세에도 불구하고 고래 매집세가 강하게 이어지고 있다는 점은 긍정적인 신호입니다. 파생 시장도 강세 분위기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분석가 암르 타하는 최근 이더리움이 4,300달러 아래로 내려갔음에도 불구하고 바이낸스 이더리움 미결제 약정이 84억 달러 이상 유지됐다고 지적했습니다. 급락 시 보통 청산이 뒤따르지만 이번에는 오히려 포지션이 유지되며 투자자들이 반등을 기대하고 있다는 의미입니다. 현물거래소 동향도 주목됩니다. 바이낸스와 크라켄에서 하루 평균 12만 이더리움 이상이 순 유출되며 유통 물량이 빠르게 줄고 있고 이는 향후 매도 압력을 완화하는 요소가 될 수 있습니다. 시장에서는 이러한 흐름이 맞물리며 이더리움이 단기 조정을 거친 뒤 5,500달러 돌파 가능성을 열어놓고 있다는 전망이 힘을 얻고 있습니다. 이어서 해외 증시 소식입니다. 트럼프 일가가 설립한 비트코인 채굴 기업 아메리칸 비트코인이 나스닥 상장 첫날부터 85% 급등하며 5차례 거래 정지를 기록했습니다. 이후 9.8달러 선에서 안정을 찾았지만 월가의 디지털 자산 투자 열기를 보여주는 상징적인 사례로 꼽히고 있습니다. 또 하나 업계의 큰 움직임입니다. 바이낸스의 리처드 텅 CEO가 9월 한국을 방문합니다. 세계 지식포럼과 사이버 서밋 코리아에 참석해 글로벌 규제 트렌드와 신뢰 기반 금융 생태계를 주제로 연설할 예정인데요. 국내 가상자산 제도화 논의와 맞물려 한국 시장 내 신뢰 회복과 글로벌 협력의 행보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 시장은 이더리움 고래 매집과 선물 강세, 그리고 월가와 한국을 잇는 상징적인 이벤트들이 맞물려 돌아가고 있습니다. 단기 변동성에 흔들리기보다 중장기 자금 흐름과 기관 트렌드에 주목하는 전략이 필요해 보입니다. 이상 파이어유 이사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